자, 오랜만에 그 매물 하나 있어가지고 자, 한번 영상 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그 경운기 대동 거고요. 10마력이에요, 10마력. 자, 데칼도 그대로 붙어 있고 직사식이고요. 지금 분무기는 붙어 있는데 요거는 뛸 거예요. 분무기 빼놓고 경운기 본체만. 대우 뭐 기름 누유되는데도 하나도 없어요. 누유되는데도 하나 없고 대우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. 지금 현재 봐서는 지금 쓰시는 건데 키 시동도 뭐 잘 돼요. 시동도 엔진도 이상 없고 배터리가 조금 약한데 부동액 다 들어있습니다. 타이어도 괜찮고 앞뒤 타이어 뭐 다 괜찮아요. 경운기가 이거 왜 파냐면 경운기가 지금 3대예요. 여기 두 대하고 저쪽에도 한 대가 있고, 그래서 이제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가지고 한 대가 남아요. 그래서 이걸 팔아달라고 하셔가지고 클러치 유격도 정상이고 미션 이거 유격도 하나도 없어요. 경운기를 안 썼어요. 이러면은 경운기를 안 썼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거 사가시는 분들은 기계 경운기 이거 사시면은 진짜 잘 샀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정도로 깨끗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관리를 잘 하셨네요.
이 거의 안 썼어.
그러니까요. 미션 이거 이렇게 유격도 없고, 예.
거의 안 썼다니까.
그러니까요. 요 핀이나 하나 바꿔 제치를 끼면 되겠네.
아까
핀.
저거는 뭔데?
아, 핀 원래 핀 제치가 있어요.
어, 됐다 아니야?
예, 저건 전부 될 건데. 저것도 강하긴 한데.
어.
뭐 대우 대우도 잘 되잖아요.
예.
제가 봤을 때는 뭐 이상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예.
아니, 왜냐면 지금 신형보다도 나는 이게 이 140이 좋더라고요.
예. 신형보다 이게 더 나아요, 엔진이.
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이게 그 누유 하나도 없어요.
예. 그러니까 지금 그러네.
엔진이든지 미션이든지 기름 하나도 안 써요.
예. 그럼 얼마예요? 좀 더 그럼 뭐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. 판매 금액은 200만 원, 200만 원으로 판매하겠습니다. 지금 뭐 대우도 괜찮고 적재함도 괜찮고요.
그래서 고속대요 잘 없어.
예, 그리고 너무 깨끗해요. 이게 기계가 안 써가지고 엔진도 요새 나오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. 좋고 미션도 그렇고 본체만 지금 이 본체만 한 500 몇십만 원이에요. 이게 한 600만 원 가까이가 이게.
예.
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요새 나오는 600만 원짜리보다 이게 더 좋아요. 기계는 더 좋고 그 적재함도 지금 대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 대우가 까지 하면은 200만 원도 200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원래 더 받아도 될 걸 한데 안 나갈까봐 <laughs> 좀 적당한 가격에 드리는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꼭 필요하신 분만 댓글로 제가 사겠습니다 하고 댓글 남겨주시고 제 핸드폰 번호 남길 테니까 그걸로 해주셔도 되고요. 직접 소비자분 기계 주인분한테 전화번호 올려놔도 되는데 지금 옆에 계시니까 예, 200만 원 지금 말씀하시고 예, 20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
직접 안 해도 돼.
댓글로 제가 사겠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전화번호로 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 걸로.